안녕하세요. 배으이 TV의 배은입니다. 오늘은 공부의 영화 기억나시죠? 잠깐. 얘 한 발이 어디 갔지? 잠깐만요. 지금 버프는 싫지만 핑크의 다리가 부러졌으니까 그 대신 purple로 해볼게요. 이제 게임 스타트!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2 아주 새로 시작하니까 이렇게 할게요. 날 도망쳐 나왔다. 다른 애들까지 쫓아왔다. 아! 숨어 다녀야 합니다. Blue, green,
은별아 이제 자도 돼.
yellow, purple. 아니,
의견이 이제 자도 돼.
하고 있어. 제가 지금 이걸 blue, purple, green, yellow 아니 여기 도망가야 합니다.
이제 꺼. 아빠 이제
잡았습니다.
의견이 꺼.
두 번째 purple은 뽀하고 purple까지 잡았습니다. Yellow green이 먹을 거라고 서로 다투고 있는데 yellow가 먼저 먹었습니다. 이걸로 한 명이 남았으니까 한 명이 이긴 거겠죠?
꺼 이제.
이제 안녕.